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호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서역 범자 실담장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20반야 오성중전 사자 58로 되는데 찾아보면 이제 입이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입 보리 오성중 후일자 팔전 삼매 12전성 제 수미 사자 팔초열반 팔초음제 말 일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목을 이제 풀어 보면은 이제 풀어는 지는데 상당히 좀 이 매끄럽지가 않게 풀립니다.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계속 생각을 해 봤는데, 이 진언집의 작품에서 이제 그 일부의 대목을 옮겨 놓는 그 기술법이다 보니까 이 전체적인 그 문장들을 다 옮겨줬으면은 이해가 좋은데, 그 부분별로 옮기다 보니까 이 확연하게 이 대목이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진언집을 이제 알고 이런 내용들을 어느 정도 파악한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이 글자를 보면서 아, 이 내용이 무슨 거를 나타낸지 알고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인데, 일반 사람들이 이걸 보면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대목은 원래 진언집에 있는 그 대목들을 전체적인 그 대목을 소개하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진언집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이 문장들을 간략하게 아까 그 작품이 세 줄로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이 전체적인 내용이 이해가 어려웠던 것입니다. 그래서 자, 이 내용을 읽어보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사성중 이 명능소증 이 급수성본 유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이제 소개한 그 네 가지의 송을 보면은 이제 이 실담장 그 50자모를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밝게 능히 이렇게 그거를 증명할 수가 있고, 그거를 다시 이렇게 닦고 닦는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걸 닦는 것에 이제 미치는 것이고, 그게 이제 이르러서 이렇게 그 이루어지는 것인데, 이렇게 그 본유에 이렇게 뜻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그 근본에 뜻이 있다는 뜻이겠죠. 그리고 역, 유, 사지, 지 이렇게 또한 그 사지에 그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준이 총지 가의 20반야자 오성자 중 이 각전 사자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준이 총지, 그것은 이제 준에서 그거를 통틀어서 가히 이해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20반야라는 것은 이 오성의 그 오성의 자 중에 각각의 앞에 네 자가 그 이제 20반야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리고 오입 보리자, 오입 보리자가 되었습니다. 오입 보리자는 이제 오성자 중 그 다섯 글자 중에 이 각각 마지막에 후일자야라고 됐습니다. 오성의 그 마지막에 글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팔전삼매자 12전성 중 중간 여덟자야라고 됐습니다. 그래서 8전 8번 구르고 그 삼매는 이렇게 12전성, 이 12전성 12번 굴러가는 그 소리를 말하는 것이고요. 그 중간에 12전성 중에 그 중간에 8자를 말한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8초열반제 이 크샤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 크샤를 이제 걸과 새를 표현해서 크샤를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여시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8초열반은 크사자를 뺀 것, 그 크사자를 뺀 것, 이것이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8초열반은 이제 그 8초열반 그 글자 중에서 크사자를 뺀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오성지중 각 초 이자 개 평성 이 청탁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성의 그 소리에서 그 가운데에 이 각각의 처음에 두 자는 모두가 평성인데 그 평성 중에서도 이렇게 청음과 탁음으로 이렇게 나누어졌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평청, 평탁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이제 말하는 것이고요. 이 각후 삼자 측 이 상, 거, 입, 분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중에 이제 이렇게 그 각각의 그 마지막에 이제 다섯 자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평성과 이 평청과 평탁이 되겠죠. 그리고 남은 세 자는 이렇게 상성과 거성, 입성이 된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취오음 지자 약여 상 십이성 반지 즉여 한자 반 여 반 반약 여 하초음 상합 즉 이 여 크샤 지류 이 상자 반훈 하자 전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오음의 이제 그 자를 취해서 이렇게 그 상음을 이제 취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이제 12 그 소리에서의 그 이제 반절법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12지성의 반지, 즉 이렇게 여 한자의 이 반절법을 이제 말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12진성의 그 반과 또 한자의 그 반이 이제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글자를 조합하는 그 원리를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반절법을 언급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하초음, 이 상합, 이렇게 이제 이 초음, 이렇게 이제 그 음들을 합쳐서 이렇게 그 초음이 이렇게 서로 합쳐지는데, 이렇게 이제 그 크사 지류, 이 크사의 그 글자랑 같다는 뜻입니다. 크사가 이제 위에는 이 글자를 좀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위쪽에는 이렇게 이제 카를 합쳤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아래쪽에서는 샤를 나타냈습니다. 그래서 S자 밑에 점이 있는 음가의 샤입니다. 그래서 이 카와 이렇게 해서 샤가 합쳐져서 이렇게 크샤가 됐다는 그 원리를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샤지류라고 되어 있죠. 이 크샤지류, 이 크샤지류고 상자가 반이 되고 하자는 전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글자를 보면은 이제 이 카에서 A를 빼니까 이 상자는 절반이 되는 것이고요. 하자는 이렇게 S 밑에 점이 있고 아가 있어서 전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먼저 나타내는 글자는 이제 절반을, 그리고 마지막에 그 아래쪽에 나타내는 글자는 다 표현을 하는 것, 그런 원리를 이렇게 상자, 반훈, 하자, 전훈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글자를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제 이런 거를 좀 이해하기 어렵지만 우리가 이제 실담자를 이해했으니까 훨씬 더 이해가 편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진언집에 나와 있는 이 전체 내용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이 서역범자 실담장의 그 대목을 이해하는 것보다도 낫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축약해서 나타내다 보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는 어렵지만 이렇게 인용한 대목을 우리가 참고를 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이해가 빠른 것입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